아, 이십구 장의 두 번째 단락 후반부 이제 결론이죠. 음. 자, 고물 어, 혹행혹수, 그 다음에 혹허혹취, 혹강혹리, 혹자혹효, 그 다음에 시성인, 거심, 거사, 거태. 그래서 이거 막 너무나 아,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 도를 실천하지 에, 않는다면 이거는 뭐 도대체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죠. 도를 실천하신다면 아, 금방 이렇게 아 이렇게 잡히진 않는데 아 점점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아, 노자가 왜 이렇게 말하는구나. 좀 어, 미소를 짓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게 좀 풍자를 하는 의미가 있, 있죠. 이렇게 재밌게 얘기하는 거예요. 도는 사실 나의 본성을 뭐 잘 발휘하는 일이니까 즐거운 일이죠. 본성을 발휘하고 더군다나 더 높은 본성 아닙니까? 신적인 본성을 발휘하고 그 다음에 신적인 사랑을 실천하고 자유로운 사랑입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일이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심, 너무 심각할 필요는 없는 것이죠. 심각하죠. 생사의 문제니까. 그러나 즐거운 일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노자는 이렇게 좀 즐거운 방식으로 좀 이렇게 웃기는 방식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부정법, 혹이라는 글자가 많이 나오죠. 음. 부정법, 이 도덕경 문학기법에 부정법이라는 강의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거를 어, 참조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혹, 어떤 사람, 어떤 사람. 이 문장만으로는 도대체 알 수가 없죠. 뭐 어떤 것인지도 모르겠죠. 사람을 가리키는지, 아, 이건 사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재밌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므로 세상을 보면 물, 이것은 이제 세상을 돌아가는 모습을 보니 이런 얘기입니다. 아, 어떤 사람은 앞서고 어떤 사람은 뒤따른다. 이것은 이제 에, 이 성인들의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성인은 여기 이제 아마 이 사람이 스승인 모양입니다. <laughs> 스승이 도에 능숙하니까 제자를, 제자는 도에 미숙하니까 모든 유혹에 흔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내가 용기를 내어라 이렇게 앞서가니까 모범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격려하는 것. 이것이 혹행혹수인 것입니다. 행이라는 글자는 이건 도를 실천한다, 도, 길을 간다는 뜻이 있죠. 그 다음에 행군, 군대를 몰고 군대를 거느리고 이제 전쟁을 하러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군하는 거. 그래서 이, 이 애민치국을, 도를 실천한다는 것과 애민치국이라는 그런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동사예요. 그래서 성인은 그런 일에 능숙하니까 아, 뭐, 도의 모범을 보이고 제자는 아, 본보기를 따라서 도를 열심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신적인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는 사랑인데 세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사랑이 아니죠. 이건 신적인 사랑이에요. 그래서 스승과 제자가 서로 아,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도를 실천한다. 요묘, 이십칠 장에서 요묘라고 그랬죠. 도와 성인의 사랑, 스승이든 제자든 모두 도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랑이 성인들의 사랑으로 구체화된 것이다. 세상 사람들은 성인들이 사랑하는 모습을 보고 아, 이 도가 올바른 것이로구나, 이렇게 또 도를 실천하려는 결심을 어, 일으키게 되겠죠. 이런 얘기입니다.
이 장에서 전후상수란 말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혹행혹수와 같은 의미예요. 어, 문장으로는 다르죠. 그런데 당연히 스승은 어, 제자보다 도에 앞서 있으니까 먼저 가죠. 제자는 스승을 본받습니다. 그런데 전후상수라고 한 것은 상수, 서로 따른다. 스승은 앞에 막 달려가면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하는 것이, 그 제자는 막 헐떡거리면서 스승을 어, 따라가라고 여념이 없어. 그게 아니다. 뒤에서 밀어준다. 이렇게 뒤에서 밀어주지 않습니까? 근데 또 제자는 스승을 본받아서 뒤를 따른다. 서로를 따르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을 말하는 것이죠. 어, 제자와 스승과 제자의 어떤 무조건적이고 어, 일방적인 어떤 신적인 사랑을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정선치 본보기로서 다스린다. 성인은 스스로 도의 본보기를 보여주고 어, 그에 따라서 제자는 그것에 어, 어떤 큰 용기를 북돋우게 되는 것이죠. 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은 무의 운동은 비가시적인 운동이기 때문에 항상 유에 이끌리죠. 그러니까 그런 유혹을 물리치면서 도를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태상하지유지, 아, 스, 참다운 스승이죠. 아, 제자는 그가 있다는 것을 안다. 어, 스승이 있으니까 어, 든든하죠. 어, 스승을 믿고 도를 실천한다. 견소포박소사과역 십구 장, 아, 앞으로 십구 장을 계속 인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성인들은 누구나 견소포박이죠. 스승이든 제자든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래서 소사과역. 그래서 이제 유혹을 이겨내면서 사사로움과 권력이죠. 재물과 권력의 유혹을 이겨내면서 도를 실천한다. 대제불알 이십팔 장에서 바로 앞에 불알이다. 사람 자체가 목적이다. 사람을 다른 어떤 일을 위한 수단으로 어, 이용하는 것이 아니다. 학문은 그렇게 하죠. 학문은 어떤 자신의 어떤 소질에 따라서 어떤 일에 종사하게 되죠. 그 일을 위한 목적으로 어, 지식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아니다. 어, 관계없다 그런 거고는 사람 자체, 자신의 본성을 잘 발휘하도록 그렇게 서로 어, 어, 어떤 위로하고 격려한다. 불알, 어, 도에 있어서는 스승과 제자는 사람, 사람 자체가 목적이다. 나를 완성하는 일, 나의 신적 생, 본성을, 어떤 본성을, 생명운동을 일으키면서 나를 완성하는 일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학문의 어리석음이 되겠죠. <laughs> 학문의 어리석음 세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호 혹치, 혹강혹리, 혹자혹효 들이시고, 어떤 사람은 들이시고 어떤 사람은 내쉬고, 어떤 사람은 강해지고 어떤 사람은 야이고, 어떤 사람은 꺾이고 어떤 사람은 부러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 어떤 사람. 이 앞에 빨간 것은 스승이요. 뒤에는 이제 제자가 되겠죠. 점점 뭔가 사이가 벌어지고 결국은 망, 망하는 거죠. 뭐. 어, 이런 얘기예요. 예, 혹호혹치. 이거는 재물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마치 숨을 계속 들이쉬어요. 그러면 뭐 숨이 가슴이 터지겠죠. 근데 숨을 계속 내쉬어요. 그러면 죽겠죠. 숨을 쉬는 건 어떻습니까? 어, 들어가 들이셨다 내쉬었다 하죠. 근데 재물이라는 것도 이런 거예요. 들어갔다 나왔다. 서로 이렇게 어, 도우면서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내가 쓰고 그다음에 나누기도 하고 또 이렇게 이런 것이 재물이죠. 마치 숨 쉬는 것처럼.
필요하죠. 재물은. 재물이 필요 없는 건 아니죠. 무조건 재물이 없어야 그러면 제약 없이는 인생을 살 수가 없죠. 그러니까 필요한 것이지만 이렇게 사는데 숨 쉬는 게 사는데 필요, 꼭 숨을 쉬어야겠죠. 그처럼 재물도 사는데 필요한 것이다. 근데 이걸 내가 꽉 잡고 있으려면 숨을 참고 가만히 있는 걸 마찬가지니까 <laughs> 그렇죠. 그렇게 표현하는 거, 재물을 풍자하는 것이죠. 이거를 한 사람은 계속 들이쉰다. 한 사람은 계속 내쉰다. 어리석죠. 부자와 빈자다. 그렇죠. 그러면 부자와 빈자는 서로 사랑할 수가 없죠. 학문은 이런 재물을 추구하죠. 그래서 금옥만당 막지능수, 스승은, 학문을 가르치는 스승은 돈을 받죠. 수업료 안 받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헌금 받죠. 또 헌금을 또 많이 내라고 막 뭐 난리법석이죠. 금옥만당 막지능수 지킬 수 없다. 스승이 이런 어리석은 일을 한다? 아, 제자를 제대로 이끌 수가 없죠, 당연히. 자, 이십팔 장과 연결이 되어 바로 앞에 지기웅 수기자. 신적 생명에 비하면 수기자는 바로 재물 사사로움인데 이 사사로움 재물이 바로 대표죠. 이 나를 내 몫을 차지하려고 한다. 그러면 남과 다퉈서 이겨야 되겠죠. 수기자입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만족한다. 이런 얘기예요. 아, 스, 성인의 이런 어떤 훌륭한 행동이죠. 이런 것을 모르니까, 아, 도를 모르니까 이런 어리석은 행동을 한다. 재물을 추구한다. 스승이 재물을 추구한다. 아, 그건 스승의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다. 헛강홍리, 그래서 강해지고 야인다. 학문입니다. 명예를 가리켜요. 스승은 아, 훌륭한 스승이니까 떠받들리죠. 제자는 아, 이거 뭐 그럴수록 더 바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승과 명예는 결국 권력을 추구하죠. 명예는 당연히 권력으로 연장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자와 약자가 된다. 부자와 빈자보다 강자와 약자는 사이가 더 벌어진 것입니다. 강자는 재물도 얻고 명예도 얻고 권력으로 올라가니까 이건 더 사이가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학문은 여형태례 여춘등대, 그렇게 태례, 미신적 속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신의 어리석은 행동, 권력이 높아질수록 자신을 더 어떤 치장을 하죠. 미신, 우상으로 치장을 하는 거예요. 나는 하늘이 낸 사람이라든가 뭐 이런, 나는 천재다. 요즘 그런 말 많이 하죠. 이거 사람은 누구나 천재죠. 근데 나만 천재라는 건 다른 사람은 바보라는 거 아닙니까? 이런 것. 우상, 어, 미신적 속성. 우상을, 반드시 우상을 필요로 한다. 학문은 여춘등대 출세를 하려고 한다. 등대, 대라는 거, 이 높은 루대 아무나 올라, 올라갈 수 있는 게 아니죠. 출세한 사람만 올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폼을 잰다. 이런 것. 어리석음이죠. 그래서 학문의 어리석음, 이거 유혹에 빠지지 않죠. 그래서 지기백 수기흑. 그래서 지기백, 명백사달의 지혜. 이거는 신으로부터 오는 초이성적인 지혜죠. 수기흑, 지혜. 지혜를 자랑하지 않는다. 명예라는 게 뭡니까? 내가 똘똘하다, 똑똑하다 이렇게 남에게 자랑하는 거 아닙니까? 내가 타이틀이 뭐 높다, 어, 박사다, 석사다, 뭐, 뭐 교수다, 뭐 교수라는 그 직업을 제가 폄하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걸 가지고 우쭐거리지, 우쭐거리면은 그거는 바보가 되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그렇지 않죠. 우쭐거리면서 다른 사람들도 그거를 인정하죠. 그러니까 바, 서로 바보가 되는 것입니다. 도, 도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런 그 학문이 어떤 학식으로 이렇게 사람들에게 떠받들리는 명예, 이거는 그 자체가 바보예요. 이래야 되는 거예요. 세상의 상식과는 너무나 다르죠.
혹좌혹휴, 어, 권력자, 높은 사람 스승은 꺾이고 제자는 무너진다. 어, 그 과연 그래. 권력자는 결국 망하죠. 어, 권력 건불 십 년 망합니다. 그 다음에 백성은 무너지는 것입니다. 흩어지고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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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는 거죠. 뭐, 어, 의지할 데 없어가지고 그냥 막, 어, 이리저리 흩어져서 각자, 각자 도생, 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뭐 물론 다 도생이 안 되죠. 그러니까 뭐 굶어 죽기도 하고 뭐 직업도 없이 여기저기 노숙자가 되고 요즘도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권력입니다. 권력은 반드시 부패하고 천하는 멸망한다. 그래서 역사를 보면 어떻습니까? 왕조가 바뀌고 같은 왕조라고 해도 어떻습니까? 왕 맨날 암투죠. 왕실 보면은 사극을 보면 맨날 지들끼리 싸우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백성들은 피폐하는 것이죠. 이거 뭐 지들은 막 지들끼리 싸우는데 백성은 뭐 그냥 뭐 굶어 죽으나 뭐 거지가 되나 상관하지 않는 것입니다. 국가 혼란 유충신. 국가는 이 홀, 혼, 학문은 어리석다 이거 아닙니다. 충신이 아무리 제 아무리 명신, 명재상들 역사적으로 그런 사람들이 있죠. 그게 말이 그렇지 백성은 뭐 물론 조금 나아질 때가 있죠. 그게 없는 건 아니에요. 태평성대, 아 그거는 단어만 있는 거죠. 그런 일은 천하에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니, 아니죠. 예, 그런 것입니다. 자, 성인은 직이영숙이요. 그래서 아, 도가 주는 영예 왕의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아요. 성인을 몰라봅니다. 여러분이 도를 실천하지 않으시는 이유는 성인을 몰라본다. 제가 무슨 일을 하는지를 몰라보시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누구인지를 몰라보시는 겁니다. 아, 제가 이 좀 오만하게 말하는 것 같지만 사실이 그렇습니다. 도는 너무나 훌륭한 것이다. 그런데 그 훌륭한 것을 거들떠보지 않고 권력, 권력, 이거 화려한 것, 이것이 훌륭하다고 생각한다. 이 권력은 반드시 부패한다. 혹좌혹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앞에 고라고 그랬죠. 그러므로. 그러니까 이 천하의 어떤 모든 사람은 신적 본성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사람은 이제 두 가지 선택지죠. 혹행혹수, 올바른 도를 실천한다. 그 다음에는 세 가지 이 가짜도를 실천한다. 두 가지 선택지를 제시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두 가지밖에 없죠. 올바른 도를 실천하는 것과 학문이라는 가짜도를 실천하는 것. 음, 두 가지의 선택을 강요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죽느냐 사느냐, 참으로 지혜로운 슬기로운 인생을 살 것이냐, 어리석은 그 삶을 산다. 헛된 것을 추구하면서 인생을 헛되이 보낸다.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는 거죠. 시성인, 거심, 거사, 거태. 이 때문에 성인은 지나친 것을 버리고 건방진 것을 버리고 위대한 것을 버린다. 다시 말해서 어, 지나친 것은 헉헉치 이런 바보짓을 하지 않는다. 재물을 막 모으겠다. 재물, 재물에 욕심을 낸다. 아, 이런 거 하지 않는다. 거, 어, 사는 이거는 어, 건방지다. 남에게 떠받들지 않는다. 음, 내가 잘났다 이거죠. 어, 사람은 누구나 신적 본성이 있으니까 사람은 어, 누가 잘나고 못난 게 없어요. 그런데 내가 잘났다? 어, 건방지다. 제가 이렇게 이제 번역을 했어요. 이 태라는 글자는 이, 이, 이 부정적인 뜻입니다. 모두 내 거라는 거죠. 네 세상을 내가 소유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과연 왕, 최고 권력자는 백성도 내 거고 이 강산, 하늘, 이거 모든 그 짐승, 모든 동식물이 다 내 거예요. 그렇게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 세금을 그래서 내는 거죠. 위대한 거. 그래 위대하다. 소위 세상에서 그런 사람들을 위대하다 그러죠. 음, 뭐 큰 정복자, 뭐 왕 이런 거 위대하다 그러죠. 그런 거 버린다. 권력을 버린다. 그래서 재물, 명예, 권력입니다. 이것은 거라고 하는 것은 생사의 문제다. 이런 문제가 있어요. 거 버리지 않으면 죽는 것입니다. 자, 이 장에서 부유불거 시불거. 부유불거가 뭡니까 요거? 어, 바로 공로에 머문다. 재물, 명예, 권력을 추구한다. 그런 추구하지 않기 때문에 불거, 도에서 떠나지 않는다. 도에서 떠나면 죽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죽는 일을 하지 않는 거예요. 이런 거, 죽는 일에서 떠나야 도에서 떠나지 않는 거죠. 그죠? 어, 거피, 취차, 거라는 글자가 나왔죠. 그래서 저기 있는 거 바로 거피. 거심, 거사, 거태, 거피입니다. 이것이 취차. 내 안에 있는 도. 도를, 도는 내 안에 있죠. 도를 사랑하고 믿고 따르는 것. 그러면 만사형통입니다. 제가 이 다른 장들에 있는 문구를 이렇게 인용하는 이유는 뭐 여러분이 다 아시겠지만 다시 강조드립니다. 도덕경은 모두가 모든 내용이 그물처럼 얽혀 있어요. 그렇게 일, 일맥 숨이 일관하게 그 의미를 이렇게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문구를 이렇게 제가 인용하는 것은 그냥 이 문장만으로는 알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이거를 참고적으로 이렇게 인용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인정하실 수밖에 없죠. 한문에 대한 지식이 조금이라도 있는 분이라면은 제가 이렇게 인용하면 아, 이거는 연결이 될 수밖에 없겠구나. 그러면은 그 의미를 자꾸 연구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머리로는 알 수가 없어요. 도를 실천해야만 어, 알 수가 있는데 머리로도 지식으로도 어, 과연 연결될 것이라는 것을 추측할 수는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인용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 노자가 도를 실천하도록 여러분을 어, 독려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납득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에게 도를 실천하기를 권유하고 있죠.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런 얘기예요. 거심, 거사, 거태는 다시 말해서 사사로움을 버리고, 사사로움은 재물이죠. 학문을 버린다. 가짜도죠. 명예, 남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한다. 권력을 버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신적인 생명운동을 일으키고 초이성적인 지혜를 발휘하고 모든 것을 다스리는 신적인 지혜입니다. 그걸 발휘하고 신적인 사랑을 실천한다. 생명과 지혜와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런 걸 실천하려면은 재물, 명예, 권력의 유혹을 물리쳐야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장에서 지금 있었죠. 공성이 불거, 어, 이제 부유불거 앞에 공성이 공을 이루어도 공을 이루죠. 애민치국의 공로를 이룹니다. 그러나 아, 이런 것에 머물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공수신태 천지도, 공을 마치면 사사로움은 물린다. 신이라는 건 이게 사사로움을 가리키는 거예요. 어, 동호이의 칠 장에 신이라는 글자가 나왔죠. 또 역시 도덕경 문학기법의 동호이의 그, 어, 그 강의를 참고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사사로움을 가리켜요. 이런 것을 물리니까, 이건 나로 착각하기 때문에 학문을 가리키는 사람들은, 에, 에, 연구하고 가르치는 사람들은 이거를 나로 착각해요. 사사로움을. 그거를 물리는 것이 하늘의 도다. 하늘에서 내려온 도. 하늘, 하늘은 신을 가리키죠. 도는 신이죠. 위대한 신입니다. 그냥 상상으로 빚어낸 신이 아니라 알 수 없는 존재예요. 무. 그러나 성인을 통해서 천하를 완전하게 다스리는 그런 살아있는 위대한 신이다. 그런 하늘로부터 이 신은 하늘에 있다. 그렇죠. 하늘이라는 건 그건 내 마음속에 있는 거죠. 내 마음, 내 정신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 하늘에서 이끄는 하늘을 따르는 도, 하늘에서 내려온 도다. 성인은 그런 도를 실천한다 이런 얘기죠. 자, 태상하지유지 어떻습니까? 이것도 태상, 어, 참다운 스승은 어, 제자가 있다는 거야. 제자는 스승을 따라서 그냥 도를 실천할 뿐이다. 이런 얘기죠. 여기서 태라는 글자, 제가 이거를 인용한 이유는 태라는 글자예요. 태. 요 태와 이 태는 달라요. 같은 태인데 에, 우리는 흔히 이 두 글자를 거의 그냥 혼용을 하죠. 그러나 노자는 분명히 구분해 쓰는 것입니다. 태라는 글자는 어, 여기 한 번밖에 안 나와요. 근데 이 요 태, 클태, 요것은 여러 번 씁니다. 그래서 태상일 때는 요 태상은 성이라는 스승은 어, 모든 것을 아우르는, 나와 천하와 만물에 통달하는, 모든 것을 아우르는 지혜를, 그런 지혜를 발휘하는 스승이다라는 태예요. 그런데 이 태는 권력자 왕을 가리키는 거예요. 모든 것이 내 거다. 내가 소유하려고 한다. 소유가 아주 모든 것을 소유하는 그런 욕심. 반대죠. 어, 그, 그 의도적으로 다르게 쓴 겁니다. 노자는. 그래서 어, 지금 여기 저 여기 십칠 장에도 있고 저 뒤에 삼십오 장을 제가 인용을 했어요. 뭐 성인에 관해서 왕이 불에 안평태 이런 말이 있는데 어, 삼십오 장 물론 참조하시고 요 태는 모든 것을 아우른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이 태상과 같은 의미의 태입니다. 안이라는 것은 내가 살아있다는 뜻이요. 평이라는 것은 모든 이 나의 사람을 사랑하는 모든 것을, 평이라는 건 평화를 가리켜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그러니까 다투지 않기 때문에 평화로운 것이죠. 태라는 것은 그러니까 나와 평은 천하예요. 천하와 태는 만물까지도 나와 천하와 만물을 모두 아우르는 그런 지혜를 발휘하는 그런, 그런 사람이다. 성인은 안평태. 여기서는 삼십오 장에서 이제 후왕을 가리키는데 그건 뭐 뒤에 하는 얘기, 후왕. 두왕은 도가 임명한 왕이라는 뜻입니다. 그 성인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여하튼 성인에 관한 일이다. 그런 이 태와 성인의 태와 권력자 왕의 어리석은 태는 다르다 이런 얘기예요. 성인은 참다운 왕이다 이런 얘기죠. 이 때문에 앞에 이런 어떻습니까? 올바른 도, 혹행혹수, 그 다음에 그릇된 도, 학문, 혹치어, 혹허혹지, 혹력, 혹강혹리, 혹자혹효 이런 어리석은 행동 보면은 어, 슬기로운 도를 따, 참된 도를 따르고 가짜 도는 버려야 되겠죠. 그래서 성인은 가짜 도를 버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버리니까 참된 도를 실천하는, 참된 사랑을 실천하는 애민치국의 능력을 발휘하는 그러한 참다운 왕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어때요? 자, 이거 도덕경이라는 것은 그래요. 이 뭐, 이 어떤 학문의 입장, 상식, 세상의 상식에 볼 때는 너무나 황당한 얘기죠. 음, 그러나 노자는 자신이 실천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견기부득이. 저도 제가 실천한 것을 근거로 해서 이 도를 실천한 것, 그, 그것을 근거로 해서 이 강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저를 믿고 또는, 어, 노자를 믿고 도를 실천하시기를 막 강력하게 또 권유드리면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이십구 장 모두, 어, 이것으로 마칩니다.